미쳤습니다. 한화이글스가 결국 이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삼십삼 년이 걸린 팀 십이 연승을 달성하며 케이비오 리그 단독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단독 일 위 자리에 올라섰을 때만 해도 일부 한화 팬들은 장난 섞인 말로 휴식일 하루만 더 단독 일 위 자리를 즐기자며 행복한 비명을 질렀는데요. 하지만 주말 삼 연전을 내리 연승으로 내달리면서 단독 일 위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이 위 엘지트윈스와 삼 위 롯데자이언츠와 한 경기, 세 경기 차이지만 지금의 한화라면 상위권에서 꾸준히 자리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화의 연승에는 선수들의 노력과 코칭 스태프들의 제 역할도 있었지만 김경문 한화 감독의 절실한 징크스 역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화의 연승이 시작된 지난 사월 이십육일 경기부터 김경문 감독은 팀의 후드티를 입고 경기에 나서고 있고 계속된 연승에 옷을 바꾸지 않고 있다는 전언입니다. 어찌 보면 감독의 절실한 마음이기도 한데요. 노장의 감독 역시 절실한 마음으로 팀의 연승 행진에 간절한 상황이지만 큰 악재가 찾아왔습니다. 케이비오 리그 열 개 팀 중에 유일하게 주전 선수의 부상이 없던 한화에도 결국 부상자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뎁스가 그리 두텁지 않은 한화에서 열 개 팀 중에 유일하게 부상자가 없었던 건 어찌 보면 선수단의 간절한 마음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프로야구 선수들이 경기에 나오다 보면 누구나 작은 부상을 달고 있을 수밖에 없지만 김경문 감독의 특성상 선수가 먼저 아프다는 말을 하면 그날 경기에서 제외되는 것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경기에 뛸 수 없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많은 것도 사실로 감독과 코칭 스태프들이 봤을 때 부상이 우려된다는 말이 나오면 또 모를까. 먼저 아프다는 말을 하는 선수는 한화에서만큼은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부상 청정 지역에서도 결국 부상자가 나왔고 부상자가 올 시즌 에프에이로 이적한 심우준이라는 점입니다. 심우준은 여전히 일할 때에 머물고 있고 타선에서 빠진다고 해서 크게 티가 나는 선수가 아니라는 점이 더욱 충격적인데요. 올 시즌 서른세 경기에 나서며 타율 일 할 칠 푼 십육 안타 일 홈런 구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사오구로 타격에서는 여전히 부진한 상황으로 심우준이 빠진다고 해서 한화 타선이 무너지거나 팀이 흔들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수비에서는 심우준의 이탈이 조금은 아쉬운 상황으로 에프에이 이적료 오십억 중에 사십억이 안정된 수비의 금액이라고 불릴 만큼 수비에서는 심우준의 이탈이 아쉬운 상황인데요. 한화 구단 측에서는 지난 십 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상대팀 투수 손현기의 사구에 왼쪽 무릎을 맞은 심우준이 비골 골절로 최소 사 주 이상 재활기간이 필요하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나 계속된 타격 부진에서 조금씩 살아나는 상황에 당한 부상이기에 안타까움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칠 일에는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에서 결정적인 순간에 클러치 역할을 하며 눈물을 훔치던 심우준이었고, 이날 경기에서 심우준은 상대 실책을 유발했고 칠 회에는 오 대 이로 앞서던 이 사 만루 상황에서 삼 타점 적시에 이 루타를 때려내며 팀의 연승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날 삼 타수 일 안타 삼 타점으로 맹활약을 펼쳤지만 심우준은 크게 웃지 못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에프에이로 이적 이후 마음고생이 심했던 모양새로 김경문 감독 역시 심우준의 이러한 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선수가 이적해서 많이 연습했다 했던 만큼 잘 나오지 않았을 때 표현하지 못하겠지만 엄청나게 짜증나고 속상했을 것이다. 에프에이에 대한 부담을 스스로 너무 주지 말고 편안하게 짐을 내려놨을 좋겠다라는 말을 하며 위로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에프에이에서 큰 금액을 받고 이적을 선택한 만큼 부담감에 대한 금액일 수도 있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은 만큼 해줘야 하는 것도 사실로 심우준의 타격 부진이 안타깝기는 하지만 이 역시 에프에이 이적 선수들의 몫이기도 합니다. 심우준 역시 이러한 상황을 알기에 팀이 잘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도 힘든 모습이었는데요. 최근 인터뷰에서 솔직히 많이 힘들다. 팀이 계속 잘 나가고 있다. 솔직히 안 맞으면 소리라도 지르고 그래야 하는데 팀이 너무 잘 나가다 보니 그런 것도 조심스럽다. 어떻게는 팀의 피해가 안 가게 하려고 혼자 끙끙 앓고 있다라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심우준의 모습에 야구팬들 역시 뜨거운 반응을 보였지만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조금은 머리를 식힐 수 있게 됐는데요. 선수의 부상이 아쉽지만 심우준으로서는 한 템포 쉬어갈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기에 부담감을 내려놓을 수 있다는 예상을 하고 있고 돌아온 심우준의 타격감이 올라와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주전 선수가 이탈하면 누군가는 그 빈자리를 채워줘야 하는데요. 한편에서는 유격수 심우준의 빈자리에 퓨처스리그에서 맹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하주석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많은 것도 사실로 하주석 토템으로 불리면서 일 군 엔트리에 이름을 올린 날부터 거짓말처럼 한화 타선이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일 군에서는 일곱 경기 타율 이 할 칠 푼 팔 리 오 안타 일 타점 이 득점을 기록한 뒤 지난달 엔트리에서 말소됐는데요. 그럼에도 일부에서는 하주석의 콜업을 기대하고 있는 것은 퓨처스리그에서의 맹타 때문으로 올 시즌 퓨처스에서 시즌을 시작한 하주석은 연이어 맹타를 휘두르며 퓨처스리그에서 사할대의 폭격을 이어오고 있고 일 군에서 내려간 이후에도 식지 않은 방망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퓨처스리그에서 타율 사할 사리, 십구 안타, 육 타점, 출루율 사할 팔 푼 구리로 김경문 감독의 믿음이 있다면 콜업이 확실하지만 지난 사월 엔트리에 이름을 올린 후 많은 기회를 받지 못했기에 이번에도 큰 기대를 걸 수는 없을 것으로도 보이는데요. 지난해 김경문 감독의 믿음에 보답을 하지 못한 탓도 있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감독의 눈밖에 난 선수라는 낙인이 하주석을 힘들게 하고 있는 모습으로 지난 스토브리그에서 에프에이 신청을 한 것부터 하주석의 고통은 시작됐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하주석의 에프에이 신청이었기에 한화에서는 배신이라는 말까지 나왔고 결국 불러주는 팀이 없었다는 결과에 안타까운 마음이었습니다. 에프에이 자격으로 일 년 계약을 했기에 올 시즌 성적에 따라서 내년 한화와의 재계약 여부가 결정되는데요. 김경문 감독이 한 번 더 하주석에게 기회를 줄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